불쌍한 도마뱀. 야, 빨리 갖다 놔 이제.
Mommy, Mommy, is lizard
죽어, 갖다 놔. 너 치아 칫솔 왜 침대 위에 올려놔? 갖다 놔 빨리.
We found it on May the 23rd.
<laughs> 생일도 지어놨어.
Mommy, what's lizard in Korean?
No, we found it on the
도마뱀.
도마뱀? <laughs> 도마뱀 귀여워.
응. 어, 왜 그래?
샹나나, sit, sit, 샹나나, sit.
이씨. <laughs> 뭐지 내가 한국말 내가 욕만 가르쳐놨네.
Good doggy.
아유 씨.
My head.
어허, 누나 언니를. 어허. 어허, 베라, 베라. 벨, 벨 눈이 희번떡해졌네. 벨!
Lying, but he has no panty. So they should make more panty.
벨. 언니가 이뻐했더니.
I think it was stuck under your chair.
다 됐어. 아우 냄새야.
She farted under you. That thing was stuck under your chair. Look, and she farted under there.
<laughs>
Oh, it's smelly.
나
It's farted.
일로 와 빨리. 일로 와. 팅커벨. Sit. 팅커벨 sit. Sit. 안 들어. 팅커벨 sit. Sit. 뚱뚱이 sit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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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구 잘했어. 하이파이브. 아구 잘했어요. 아구 잘했어요. 아구 잘했어요. Sit. 안 들어. 말 안 들어. 말 안 들어. 말 안 들어. 말 안 들어. 또 다 주워왔어. 아이고 냄새야. 베란다를 그냥 오줌 판으로 만들어놨네. 아우 들어라 들어라. 너 진짜 이럴 거야? 맨날 씻어도 답이 없구만. 새들은 오늘 뭐 하시나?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. 자, 팅커벨, 팅커벨, fetch. 영원히 안 오네. <laughs> 뭐야? 그냥 와? 베리베리 베리베리 베리베리. 할머니 있어, 할머니. 할머니 픽시 어디가? 똥 싸러 가는구만. 베리베리 베리베리 가만. 이리 와. 아, 내가 먼저 물 줘야지. 여기가 화장실이 아니잖아. 죄다 똥이야. 벨라! 벨라! 벨라랑 놀 거야? 벨라가 더 무서워한대. <laughs> 벨라가 더 무서워한대. 돼지. 돼지, 돼지, 돼지.